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이 차량은 M 하이리무진이라는 특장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요거 진천에서 고객님이 차량을 맡겨주셨고 차량은 출고하자마자 저희 쪽으로 입고를 해주셨어요. 고객님이 직접 끌고 오셨어요. 고객님이 직접 끌고 오시고 차량은 저희 쪽에 맡겨주셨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어, 구인승 차량이고 어, 지금 고객님이 원래 차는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돼서 오늘 출고를 하려고 했는데 고객님이 시트백 테이블을 하나 또 중간에 갖고 오셔가지고 지금 보시면 시트백 테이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시트를 이렇게 띄었어요. 시트를 띄고 지금 다시 또 <laughs> 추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 거는 이 열에 이제 여기 시트가 이제 개조가 되어 있고 바닥도 되어 있고 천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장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차량에 이제 전기 설비, 뭐 히터 설비, 기능 설비, 뭐 이렇게 용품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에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 이제 작업한 걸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볼 건데, 이제 뒤에는 이제 침대형 시트로 되어 있어요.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높기 때문에 침대형 시트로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작동이 안 돼요. 시동이 꺼져 있어서. 자, 여기에는 이제 전기가 매립이 됐어요. 우리 고객님이 전기 매립을 해달라고 했고, 트렁크는 구인승 유지예요. 그냥 구인승 유지한 상태에서 전기가 이쪽에 이백팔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오십, 인버터 이천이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고객님은 이 차를 이제 평소 데일리 카로도 쓰시고 이동용, 뭐 짐으로 이동하시는 뭐 이동용으로도 쓰시고, 그리고 인원이 탑승을 많이 해서 어, 여행용으로도 사용하시는데, 뭐 이제 차박이나 차크닉, 뭐 피크닉에도 좀 사용도 할 수 있게끔 어, 만들었어요. 다양하게 만들었는데, 이 전기를 매립한 전기를 이용을 해서 어, 차량에서 시동을 켜놓지 않고 조금 더 실용적 있게 사용할 수 있게 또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나 이런 부분들이 어, 시동을 켜야지만 작동이 되는 부분인데, 이쪽에 이제 무시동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무시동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들어오면 시트에도 이제 불이 들어왔죠. 시트에도 불이 들어오고 시트에 있는 기능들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무시동으로. 그리고 뒤에 아까 안 움직였던 침대형 시트, <clears throat> 이 시트도 이렇게 누르시면 시트가 움직여요. 그래서 시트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무시동으로 저 버튼은 시트 부분, 그리고 천장의 하이리무진 부분, 개조된 부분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티비, 조명, 그리고 시트 이렇게 다 무시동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시동으로 만들어서 침대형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로 변환을 시켜 볼게요. 그래서 변환시키고선 말씀드릴게요. 많이는 안 내릴게요. 자, 이렇게 내리면 왼쪽 벽면에 매립된 전기 설비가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십이 볼트 전기라든가 오 볼트 유에스비, C타입 포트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여기 이백이십 볼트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백이십 볼트는 인버터를 누르면 활성화가 돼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 사용하시면 되고, 어, 오른쪽에 있는 시거 포트, 뭐 앞쪽에 있는 시거 포트, 유에스비, 뭐, 아, 앞쪽에 있는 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고, 무시동 히터는 센터 콘솔로 매립을 진행을 했는데 이 요 센터 콘솔에 매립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선 이쪽에 이제 온풍관이 나와요. 근데 아직 지금 마감을 안 해놔 가지고 좀 이따가 이제 장착 달고 이제 한번 마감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무시동을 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메인 등, 뭐 사이드, 메인 투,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천정의 조명도 이렇게 들어왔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천정 조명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천정 조명도 무시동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티비도 무시동을 볼 수 있게 하는데, 여기 무시동 버튼을 끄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동을 안 켜고 사용할 수 있을, 안 켜고 사용하고 싶을 때 저렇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시동으로 하이리무진 쪽 무시동 시스템, 그리고 시트, 그리고 뒤에 시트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전기 쪽이랑 히터 쪽, 시스템 쪽으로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전기 작업 부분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어요. 고객님은 구인승 유지해서 진행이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무시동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이쪽 배터리에서 대여 고객님이 시간을 많이 주셔가지고, 어, 점검도 많이 하고, 그리고선 진짜 많이 많이 작업도 진행이 됐어요. 잘 됐고, 자, 벽면 패널에 이제 배터리도 매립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패널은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패널은 안쪽에서 마감 치는 걸로 해가지고, 어, 되기 때문에 마감이 잘 돼가지고 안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안 튀어나오게 뒤쪽으로 좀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십이 볼트 사용할 수 있는 뭐 시거 포트 두 개랑 뭐 유에스비 포트, C타입도 꽂을 수 있는 이렇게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내장된 그 인버터가 이천 와트이기 때문에 이천 와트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인버터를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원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전원을 누르면 이백이십 볼트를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고, 저 앞쪽에서 콘센트를 꽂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는 거는 앞쪽은 원래 순정 같은 경우에는 이백 와트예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백 와트가 최고였는데 이천 와트로 열 배 정도 올라갔죠. 열 배 정도 올라가고, 커피포트는 이렇게 해서 작동이 돼요. 그래서 커피포트가, 어, 천 와트가 넘죠. 커피포트가 천 와트가 넘는데 커피포트를 앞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시거포트 또한 요 앞에도 무시동으로 돼서 요 시거포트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시거포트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시거포트는, 어, 총 요쪽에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왼쪽에 두 개, 앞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시거포트를 십이 볼트 시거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앞쪽, 오른쪽 뒤에, 왼쪽 뒤에 이렇게 해서, 어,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도 이쪽에 왼쪽에 이렇게 두 개가 꽂을 수 있고 C포트 하나 꽂을 수 있고요. 어, C포트 상시로 해가지고 여기 왼쪽에 luggage trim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원래는 시트 등받이 쪽에도 이제 위치가 되어 있는데, 시트 등받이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은 고객님이 개조가 돼서 온 거고, 이쪽은 고객님이 따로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이제 레버가 수동이지만 무선 충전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무선 충전을 여기다 하게 되면은 무선 충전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무선 충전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무선 충전을 할 수 있어요. 무선 충전이 되고, 그리고 저쪽은 전동이에요. 어, 특장 하이리무진에서 이제 따로 장착이 되어 오는 거고, 요거는 고객님이 또 갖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희도 이게 판매가 돼요. 그래서 고객님 모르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쪽 시트백 테이블, 예, 말 그대로 이렇게 해서 뒤에 앉아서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테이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을 쓰시면 되고, 어, 중간 가림막이라는 것도 진행을 했어요. 고객님은 커튼이 되어 있는데 중간 가림막은 이렇게 중간 커튼이에요. 그래서 이 열을 일 열에서 이 열을 중간에 가리는 건데 레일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레일로 치면 이렇게 절반이 가려져요. 그래서 이렇게 가릴 수 있고, 이쪽 끝에는 아직 고정 안 했어요. 고객님한테 물어보고 바로 고정할 건데, 요거는 벽에다가 이렇게 박으면 이쪽에 깔끔하게 측면까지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 가림막도 해놨고요. 그래서 아까 앞전 영상에 있는 여기 무시동 버튼은 뒤에서도 누를 수 있고 운전석에서도 누를 수 있게 중간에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만들어 놨고, 이렇게 무시동을 누르면 티비, 그리고 천장에 이제 조명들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조명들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조명들도 사용하시면 되고, 무시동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운전석을 닫고 시스템을 한번 해볼게요. 어, 닫기 전에 이거 다 끌었네요. 자, 커피포트는 앞에다 해도 이렇게 커피포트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전자레인지부터 뭐 선풍기, 커피포트, 전기장판 이백이십 볼트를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clears throat> 센터 콘솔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저 가운데 아래 저렇게 있죠. 여기서 히터가 나오게 되는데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는 요 왼쪽 벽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왼쪽 벽에서 컨트롤러를 이렇게 작동을 시키면 컨트롤러가 켜져요. 그래서 컨트롤러에서 히터를 조금만 가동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빨간불이 링이 들어왔는데 히터가 가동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차량에, 어, 이 차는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래서 가솔린 전용으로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제품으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고객님은 추가적으로 이제 소음 줄이기 작업을 통해서 차량 외부에서 나는 이제 그 설치하다 보면은 펌프, 그리고 배기, 흡기 요 세 가지 소리가 가장 좀 외부에서 많이 들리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근데 그 부분을 소리를 확 줄일 수 있는, 어, 소음 줄이기 작업을 추가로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추가로 진행을 하셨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식빵등 버튼식이에요. 이 식빵등 버튼식은 바로 내가 사용할 때 눌러서 켜서 사용하는 건데, 외관 쪽으로 이렇게 이제 요 테두리, 요 지금 요 테두리, 요 테두리에 엘이디를 심어서 어, 이런 모양으로도 보실 수 있는데, 바깥에서만 이제 보는, 보이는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이게 지금 이제 안쪽에서도 뒤쪽에 문을 닫게 되면, 문을 닫게 되면 안쪽에서도 이제 후석 조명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후석 조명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M 하이리무진이라는 특장 차량이에요. M 하이리무진이라는 특장 차량인데 제가 뒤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문을 닫으려면 원래는 이 레버를 이렇게 손을 넣어서 하거나 아니면은 쫙 앞에까지 가서 버튼을 눌러서 문을 닫아야 되는데, 어, 이쪽에 이제 저희가 슬라이딩 도어 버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도어가 닫혀요. 그래서 저쪽 앞에서 어, 작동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뒤로 당겨 가지고 뒤에서 작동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 기능도 어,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기능도 있지만 시동이 꺼졌을 땐 또 새로운 기능으로 좀 바뀌어요. 그렇게 되어 있고, 실내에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이 천정이 이제 높다 보니까 이 침대형 시트를 해도 천정의 높이가 어, 원래는 여기잖아요. 근데 이게 이만큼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 침대형 시트를 해도 하이리무진들은 좀 괜찮은데, 일반 로우 카니발은 침대형 시트를 하게 되면은 천장이 좀 좁다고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 조명도 천정 조명도 있지만 고객님 라인 조명 개별 버튼식으로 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이쪽에 라인 조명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라인 조명도 내가 켜고 싶을 때만 켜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왼쪽도 있어요. 왼쪽도 이런 식으로 해서 켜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왼쪽 시트는 원래대로 지금 이렇게 빼놨고요. 오른쪽 시트는 이렇게 돌려놨어요. 이렇게 돌려놨어요. 이렇게 돌려놓다 보니까는 <clears throat> 평소에 뒤에서 이제 후석 생활을 하다 보면 차박이나 차크닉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창문을 또 열고 싶을 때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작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창문을 열고 닫고 하는 거는 여기 버튼으로 이제 앞에까지 이렇게 가서 이 틈 사이, 시트 틈 사이로 가서 저 버튼을 눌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약간 이제 어, 무시동 창문에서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가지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이 있는데 지금은 창문이 작동이 안 되죠. 이 무시동 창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도 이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여기 안에도 있는데 이게 어, 양쪽으로 만들어지는 거는 이제 패키지 제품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형태이고, 이 버튼은 내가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서 그냥 눌러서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램프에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불이 들어오면 어, 창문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창문이 작동이 된다라는 조건이고요. 이 창문이 작동되는 조건에서는 창문을 올리고 내릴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일정 시간 약 한 사 분 정도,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창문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환기만 시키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기존의 요 형태는 누르고선 사용하고 끄는 게 아니라 누르고 사용하고 놔두면 알아서 꺼져요. 그래서 전원 차단이 알아서 이루어지고, 여기 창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편하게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창문은 올리고 내리고 사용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슬라이딩 도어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바로 이쪽에 만들어 놔서 조금 쉽게 슬라이딩 도어도 열고 닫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고, 자, 실내 트렁크 버튼도 있습니다. 실내 트렁크 버튼 이쪽에서 누르면 트렁크가 닫혀요. 그래가지고 트렁크가 닫히는데, 이렇게 해서 트렁크의 실내 후석 조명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식빵등. 자, 이렇게 해서 커튼을 좀 쳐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뒤에가 막혔죠. 그래서 이 조명이 또 후석 조명으로 이렇게 사용이 돼요. 여기 뒤에가 이렇게 끄면 어두운데 위에 조명으로만 활용할 수 있는 조명은 한 요 정도예요. 요 정도인데 뒤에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후석 조명으로도 좀 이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뒤쪽 조명이 천정 조명을 킨다 해도 뒤쪽, 뒤쪽 조명을 이렇게 켜는 게 좀 환하죠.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굉장히 많이 했어요. 고객님 많이 하시고 작업도 하고 저희도 테스트도 여러 개 하고 했는데 이렇게 좀 진행하고 운행 중에도 좋게끔 할 수 있게끔 하고, 하이브리드가 요즘에 이슈도 조금 있는 부분이 방전 부분이기도 해요. 차량의 배터리는 고객님은 교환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어, 차량의 배터리가 이제 방전되는 이슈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배터리를 설치를 하게 되면 비디디에스라는 어, 배터리 방전 지연 시스템을 앞쪽에다가 같이 연결을 해드려요. 그래서 시동을 끄면 뒤쪽에 있는 배터리가 앞쪽 배터리의 컨디션을 계속 조절하는 그런 형태로 가고요. 근데 이 기능도 끄고 싶을 때는 별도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위치로 해서 끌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사용하기 싫다, 뭐 사용하고 싶다, 이거는 고객님이 직접 다 정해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후석 생활을 하다 보면 문을 또 잠그고 싶어요. 그러면은 차키를 또 찾아야 되는데 차키를 찾지 않아도 문을 잠글 수 있는 버튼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문이 지금 현재 열려 있는데 버튼 누르면 이렇게 잠겨요. 잠기게 되면 바깥에서는 어, 사람들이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죠. 문을 잠갔으니까. 그래서 문을 열 수가 없고, 자, 열고 나가고 싶다 했는데 문을 또 열으려면 여는 버튼을 또 만드는 건 아니고 이건 잠그는 버튼이에요. 잠그는 거면 됩니다. 여는 버튼은 따로 없어요. 없는데 그 여는 버튼을 그냥 도어에다가 묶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도어, 왼쪽, 오른쪽, 뭐 이렇게 어, 뒤에 트렁크 이렇게 해서, 자, 내가 나가고 싶은 쪽을 해서 만약에 도어를 연다 그러면 저게 이제 풀려요. 풀리면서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버튼을 누르면 락이 풀리면서 자동으로 문을 열고 문을 닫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이 도어가 좀 편의성으로 이제 차키를 찾지 않아도 이제 활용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만들 거예요. 차키를 사용하게 되면 어 이제 매번 차키를 찾아야 되는데 그 찾아 차키를 찾아서 사용하지 않아도 이 실내에서는 모든 부분을 도어를 열고 닫고 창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시방등 버튼식, 라인 조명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도 라인 조명, 무시동 히터 지금 아주 잘 돌아가고 있어요. 무시동 히터 아주 잘 돌아가고 있고, 지금 바람도 잘 나오고, 그리고 무시동 버튼도 끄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꺼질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꺼집니다. 그래서 지금 실내가 이렇게 어두워요. 어두운데 이런 것도 활용도 할 수 있고, 평소에도 이 슬라이딩 도어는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시트 포지션이 뒤로 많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중간 가림막으로 앞에 시선을 이렇게 차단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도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거죠. 어, 천정이 이게 아래는 좀 이렇게 브라운 색깔이긴 한데 천정이 검해 가지고 완전 어둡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두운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자, 이렇게 해서 히터 작업 이렇게는 다 끝났고요. 고객님이 새 차 맡기면서 이 룸밀러, 디지털 룸밀러를 고객님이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운전석에 보시면 또 고객님이 하신 게, 트렁크를 좀 닫고 봐야 되겠다. 자, 운전석에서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시트 포지션이 지금 맞지 않아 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키면 고객님 디지털 룸밀러 진행했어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중 충격 녹화 여덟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룸밀러를, 디지털 룸밀러를 실행을 했는데 요거를 장착을 한 거예요.
녹화가 준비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밴드 타입으로 이제 원래 룸밀러에다가 걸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서 사용을 하고 후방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호 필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 필름을 떼면 이렇게 되세요. 그래서 뒤에 후방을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운행 중에 위아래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요. 뭐 이제 확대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기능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가져가지고 확인을 하시고 처음 세팅만 잘만 해두면 어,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전방 카메라는 이쪽에 달아놨고요. 후방 카메라는 뒤쪽을 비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전방, 후방, 듀얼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네요. 듀얼 이렇게 돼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후방 이렇게 해서 확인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 요즘 많죠? <clears throat> 고객님이 바로 이제 출고하자마자 와가지고 뭐 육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요. 육십사 킬로미터고 오늘 고객님 차량 가지고 가실 건데 작업은 잘 끝났어요. 작업 잘 끝나고 어, 많은 작업에 시간도 여유 있게 고객님이 주셔서 저희도 작업이 조금 수월하게 잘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님 차량, 진천 고객님 차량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요. 어, 시스템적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 사진이나 글로 남기는 거는 블로그 쪽에 한번 남겨볼게요.